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허무주의와 실존주의의 지형, 발췌문인데요. 음, 이걸 바탕으로 철학적 여정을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네.
자연주의에서 시작해서요. 이게 허무주의라는 어떤 의미의 위기로 이어지고 또 여기에 맞서서 실존주의가 어떤 답들을 내놓는지 한번 따라가 보려고요.
네, 좋습니다. 시작은 역시 자연주의인데요.
네.
이 자연주의가 우주를 보는 관점, 그러니까 뭐 필연성이나 우연성으로 설명하면서 이게 어떻게 인간의 자유나 어떤 도덕 기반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그게 왜 허무주의와 연결될 수 있는지, 어, 그 부분을 먼저 짚어보는 게 순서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부분이 딱 중요한 시작점 같아요. 자료 보니까 자연주의가 우리한테 뭐랄까 두 가지 선택지를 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만약에 우주가 아주 엄격한 인과법칙, 그러니까 필연성만으로 움직인다면 어, 그럼 인간은 그냥 뭐랄까 정해진 대로 가는 기계 아닌가요? 자유의지 같은 건 그냥 환상이고.
그렇죠. 결정론적인 세계관이죠.
근데 또 반대로 모든 게 그냥 우연이다. 완전 무작위다. 이러면 그럼 삶의 의미나 도덕의 근거는 어디서 찾아요? 그냥 막 흩어지는 사건들 뿐인데.
맞습니다. 바로 그게 이제 인식의 문제로 연결되는 거예요.
아, 인식의 문제요?
네. 우리가 뭐 우연이든 필연이든 어떤 비인격적인 힘의 결과물일 뿐이라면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그 지식이 진짜일까요? 아니면 그냥 환상일까요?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는 거죠.
음, 어렵네요.
네, 그래서 자료에서는 우리 외부의 어떤 이성적 영, 뭐 절대적 진리 같은 거죠. 그런 근거 없이는 지식의 확실성을 알기 어렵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객관적인 가치 기준이 없어지면요.
네.
그럼 이게 좋다, 저건 나쁘다 하는 게 다 자기 기준이 되잖아요. 그럼 이제 윤리적 상대주의로 빠지기 쉬운 거죠.
그렇죠. 단순히 세상이 이렇다는 사실에서 이렇게 해야 한다는 당위가 바로 나오진 않으니까요.
정확합니다. 존재에서 당위를 이끌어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의미 없음, 허무주의, 여기에 딱 부딪히게 되는 거군요.
네, 각자 기준만 남고 어떤 공통의 가치는 좀 희미해지는 상황이죠.
아, 근데 이 지점에서 허무주의 자체도 좀 불안정한 면이 있다는 게 또 재밌네요.
네, 그렇죠. 허무주의도 파고들면 모순이 있어요. 아무 의미가 없는 데서 어떻게 의미를 찾겠어요. 그리고 허무주의자조차 내 생각은 옳아 라고 믿는 순간 그 생각의 근거는 어디서 오냐는 거죠.
아, 그러네요.
네, 이미 허무주의의 전제를 벗어나는 거죠. 실천적으로도 살아가기 어렵고요.
자료에서는 뭐 예술의 종말이라든지 심각한 심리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음.
왜냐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의미랑 가치를 찾는 존재거든요. 그래서 허무주의는 보통 이렇게 극복해야 할 어떤 문제로 여겨지는 경향이 강합니다.
아, 그래서 이십 세기의 주요 사상들이 이 허무주의를 넘어서려고 시도했고 그 중심에 실존주의가 등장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먼저 무신론적 실존주의부터 볼까요? 이쪽은 다연주의처럼 일단 물질적인 우주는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기본 전제는 공유하는데요. 대신 인간의 그 주관적인 경험, 그리고 선택, 이걸 엄청 강조하죠.
선택이요?
네, 핵심은 역시 사르트르의 유명한 말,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아, 네. 들어봤어요.
쉽게 말하면 인간은 뭐 미리 정해진 설계도 같은 거 없이 세상에 그냥 툭 던져졌다는 거예요.
던져졌다.
네. 그래서 스스로 선택하고 행동하면서 자기 자신을 만들어 가야 한다? 이런 거죠. 과학이나 논리 같은 객관 세계랑 우리 의식이나 자유 같은 주관 세계, 이 둘 사이가 딱 맞지 않는다고 보고 주관 쪽에 더 무게를 둡니다. 인간은 완전히 자유롭고 그 자유 안에서 스스로 가치를 창조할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객관적인 세계는 여전히 우리한테 좀 차갑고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자료에서는 이걸 부조리라고 표현하던데요.
네, 부조리.
부조리.
질서는 있는데 의미는 없는 냉담한 세계. 그리고 가장 큰 부조리는 결국 죽음이고요.
그렇죠. 피할 수 없는 한계.
여기서 진정한 인간은 이 부조리를 그냥 외면하는 게 아니라 이걸 딱 직시하고 여기에 맞서면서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존재다. 이런 건가요?
네, 바로 그겁니다. 카뮈의 소설 페스트가 딱 좋은 예시잖아요.
아, 네네. 그 폐쇄된 도시 오랑은 신 없는 우지를 상징하고 페스트는 부조리 그 자체를 보여주지만 그 안에 인물들은 절망 속에서도 서로 돕고 어, 연대하고 선을 행하기로 선택하죠.
선택.
네. 이게 바로 허무주의를 극복하는 실존주의적인 방식이라고 보는 겁니다.
음, 흥미롭네요. 근데 여기서 또 질문이 생길 것 같은데요.
어떤 점이요?
만약에 가치가 전적으로 주관적인 선택의 문제라면 그럼 뭐랄까 각자 자기만의 세계에 갇히는 거 아닐까요? 자료에서는 유아론이라는 표현도 쓰던데.
네, 그럴 위험이 있죠. 자기 생각만이 전부라는 태도, 그리고 또 뭐가 옳고 그른지에 대한 객관적인 기준이 정말 없다면 결국 다시 뭐든 상관없다는 상대주의로 돌아가는 거 아니냐는 비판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음,
이 개인을 넘어서는 어떤 보편적인 도덕의 근거를 제시하기가 좀 어렵다는 한계가 지적되곤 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유신론적 실존주의는 이 부분을 어떻게 다루나요? 여기도 신을 믿는 전통에 기반하지만 그냥 뭐랄까 딱딱한 교리보다는 개인의 신앙적 결단, 주관적 체험을 강조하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신의 존재를 전제하긴 하지만 출발점은 무신론적 실존주의랑 비슷하게 인간이 느끼는 어떤 불안, 소외감 이런 데서 시작해요.
아, 네.
그리고 이성이나 논리만으로는 신앙에 이르기 어렵다고 봐요. 그래서 어느 순간 믿음으로의 도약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믿음으로의 도약.
네, 그리고 마르틴 부버가 말한 나, 너 관계처럼 인격적인 만남, 관계 자체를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둡니다. 진리라는 것도 항상 명확하고 객관적이기보다는 때로는 역설적이고 주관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보고요.
음,
예를 들면 성경 같은 텍스트를 볼 때 그게 역사적으로 뭐 사실이냐 아니냐 이걸 따지기보다는 그 이야기가 지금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이걸 비신화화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죠.
어, 그럼 이것도 약간
네, 여기서도 비슷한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의미를 객관적인 사실과 분리해버리면 이건 역시 너무 주관적인 문제에 빠지는 것 아닌가? 무신론적 실존주의가 가졌던 그 문제랑 유사한 지점에 봉착하는 건 아닌가 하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자연주의에서 출발해서 허무주의를 거쳐 실존주의의 두 가지 흐름까지 쭉 따라와 봤습니다. 어, 무신론적 실존주의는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과 책임 속에서, 또 유신론적 실존주의는 신과의 어떤 인격적인 관계, 믿음의 결단 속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했네요. 이 여정을 따라오시면서 당신에게는 어떤 생각들이 스치셨나요?
네, 결국 그 핵심적인 긴장은 이거 같아요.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세계 안에서 우리 각자의 주관적인 의미와 가치를 어떻게 찾고 또 지켜낼 것인가, 이게 문제인 거죠.
그렇죠.
무신론적 실존주의는 개인의 주체성을 극대화하지만 자칫하면 이제 각자 고립되거나 아니면 기준 자체가 흔들릴 위험이 있고요. 반면에 유신론적 실존주의는 신앙을 통해 이걸 해결하려 하지만 때로는 이성이나 객관적 사실보다는 주관적인 체험이나 결단을 좀 더 앞세우게 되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의미라는 것이 전적으로 우리 각자의 선택이나 믿음의 문제라면 우리는 어떻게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어떤 이해나 윤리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부조리한 세상에 맞서는 그 개인의 진정한 반항, 그 용기만으로 충분할까요? 아니면 우리의 가치를 좀 더 단단하게 받쳐줄 어떤 근본적인 토대가 필요한 걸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앞으로 당신이 계속 이어나갈 탐구 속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